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5월달 우리 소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5월달 운에서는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또 일도 새롭게 시작을 하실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들고 2023년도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운이 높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씩은 틀리겠지만 그래도 내가 다 하고자 하고 얻고자 하는 건 얻을 수 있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일이 있겠고, 또 5월달 기운에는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덕을 입을 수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세도 있고, 내가 그전에는 열심히 했어도 빛이 안 났지만 그래도 내가 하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세기 때문에 우리 소띠 여러분들 5월달에 열심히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흔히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대부분 그런 말씀하세요. 나는 일복이 많아, 나는 무슨 복이 많아, 나는 열심히 해도 빛이 안 나, 사람들한테 잘해줘도 빛이 안 나, 내가 아무리 했어도 덕이 안 나, 좋은 소리도 못 듣고 해고 욕먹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의외로 소띠 여러분들이 초년에는 내가 몸수고생이 따라와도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후덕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올해는 또 좋은 일도 찾아오고 5월달 기운에는 내가 시작할 수 있고 금전의 운이라든지 또 혼자 계신 분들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또 사람 속에서 내가 목마를 때 샘물 파는 식으로 좋은 인연의 덕에를 나한테 목마를 때 물 줄 수 있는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강합니다. 27살 정축생분들, 27살 정축생분들이 초년의 운이 들어왔는데도 과언이 아니에요. 굉장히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초년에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오고 금전을 벌어서 이걸 잘 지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27살 소띠 여러분들이 5월달 기운에는 뭐 문서의 변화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실 운이 들어와요. 또 뭐 새롭게 시작을 하신다든지 새롭게 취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새롭게 뭐 학위라든지 문서라든지 이런 운도 굉장히 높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5월 달에는 내가 시작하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뭐 금전의 투자라든지 무엇을 시작한다든지 뭐 사업을 시작하든지 이렇게 하실 때 요 내 주장, 내 생각만 너무 믿지 마시고 주위 사람들 얘기도 잘 들어보면서 시작을 하셔도 해되는 것보다는 내가 이룰 수 있기 때문에 판단만 잘해서 움직여주시면 좋은 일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또 인연의 운으로 또 혼자 계신 분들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고 또 내가 일찍 결혼문이 열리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일찍 결혼하시는 분도 있겠고 오른 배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27살 소띠 여러분들이 5월달 기운에는 밝은 기운으로 내가 이룰 수 있는 또 시작할 수 있는 이런 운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세요.
39살 을축생분들, 39살 을축생분들은 대체적으로 뭐랄까 자기 주장이 좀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기문기고 아니면 아니고 정확하고 뭐 남하고 타협하기보다는 내 주장을 내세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의외로 좀 조금 보수적인 성품이 좀 있습니다. 39살 을축생분들이 9수에 들었긴 해도 대체적으로 운이 나쁜 운은 아니에요. 내가 9수 때문하기보다는 내가 9수에 이루는 것이 더 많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5월달 기운에서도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뭐 사람 때문에 신경 쓰고 일 때문에 조금 뭐 고민이 있고 하셨던 분들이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답답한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주위의 사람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힘든 게 들어왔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영업사업 하시고 내가 내 업을 하시는 분들, 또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의외로 일이 성과 있게 커지는 수에 들어있어요. 내가 내 개발을 하든가 내가 전문직에서 일을 이름 석자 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오기 때문에 5월 달에는 내가 하고자 이루고자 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높게 들어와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 강합니다. 그래서 문서의 변화, 변동, 움직임수도 찾아오고 내가 이룰 수 있는 운도 굉장히 높게 들어와요. 그리고 또 뭐니뭐니 해도 사람, 주위의 사람이 나한테 귀인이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을 잘 활용해서 움직이면은 주위 사람들 덕분에 내가 커나갈 수 있고 내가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 주시고 사람 관리 잘 하시면 크게 도움되겠다 그럽니다. 51살 계축생분들. 51살 계축생분들이 운은 높게 들어오면서도 조금 시끄럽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들쑥날쑥 들쑥날쑥 좀 금방 좋은 거 잘 되는 것 같으면서도 금방 또 힘이 들고 약간 이렇게 변화무쌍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51살 계축생분들이 대체적으로 운은 높이 들었는데 운과 액이 교차되면서 이렇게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일이 잘 되는 것 같으면서도 또 삐거덕거리고 잘 되는 것 같으면서 삐거덕거리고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지만 그래도 5월달 기운에는 내가 사람들하고 또 처세술만 잘하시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 역할, 내가 할 수 있는 걸 딱 단도리만 잘하고 가면 큰 풍파 없이 움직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롭게 변화를 주고 사람 속의 만남과 인연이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인연으로 사람들하고 들고 부딪히는 수에 들어있어도 그래도 내가 내 처세술 잘하고 사람 관리 잘하고 나면 내가 안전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득이 될 수 있지만 이 사람 관리 제대로 못하고 내가 처세술을 못하면 괜히 구설수에 힘들고 괜히 나병입에 오르락 내려가면서 내가 좀 수에서 안 좋게 부딪히실 수 있어요. 그러는 면이 있기 때문에 사람 속에서만 잘 움직여 주시면 내가 5월달 기운에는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명예운도 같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사람 속에서 새롭게 계약을 쓰고 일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높이 들어와요. 그래서 시작을 할 수 있고 내가 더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하지만 주위에서 직장을 변화를 준다든지 변동을 준다든지 움직임을 준다든지 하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5월 달에는 내가 안 움직이지만 못하라 그러고 변화를 준다 그래도 내가 기존에 있던 데보단 더 훨씬 낫지 않으니까 안 옮기지만 못하리라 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인연의 운이 굉장히 크게 들어와요. 또 새롭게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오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도 내가 좀 안정성 있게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어린 자손이 있으신 분들이나 자손으로 약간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자손이 있으신 분들은 자손도 잘 둘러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63살 신축생분들, 63살 신축생분들이 이 뭐랄까 금전을 초년에 벌었어도 지키지 못하고 지금 금전수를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 내가 일을 하면서 뭐든지 채워나가야 되고 조금 몇 년 조금 공백기간 주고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올수에 운이 이렇게 바뀌면서 온기가 돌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운이에요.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지금 요 운이 역할을 해주면서 내가 금전을 벌고 가는 걸 지키고 갈 수 있고 내가 지금 금전을 벌어서 평생을 갈 수 있는 이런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63살 소띠 여러분들은 기존에 내가 하시던 일이라든지 뭐 문서를 잡고 움직이신다든지 뭐 새롭게 변화를 주신다든지 하셔도 크게 해대는 거 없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이것저것 뭐 손을 대거나 아니면 금전을 투자하거나 뭐 사람한테 투기를 한다거나 이런 것만 조금 피해 주시면은 크게 걱정하고 가실 일 없고 금전수 벌고 갈 수 있고 안정을 찾아갈 수 있지만, 내가 욕심을 부리고 움직였다가는 괜히 금전 손해보고 사람 잃고 하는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욕심은 금물이지만 내가 하는 일이라든지 기존의 직장생활이나 내가 영업사업 하시는 데는 더 활성화 있게 왕왕거리고 움직이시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주위에 기존에 알던 사람은 생각지도 않게 사람과 사람을 넘어서 한 다리 건너서라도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이렇게 사람의 인연이 문에 찾아오기 때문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하지만 몸수는 조금 조심하세요. 너무 과로한다든지, 그리고 건강관리 꼭 체크하시고 가시고 너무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75살 기축생분들. 75살 기축생분들이 금전의 운은 높이 들어와 있고 일은 좀 안정성 있게 움직이시지만 내 몸이 좀 힘들게 가시는 분들 많아요. 지병이 있으신 분들이든가 아니면 내가 조금 어디가 안 좋으신 분들은 빨리 병원에 가서 몸 체크하시고 내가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고 내 몸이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 꼭 유념하셔야 되고, 우리 75살 소띠 여러분들이 그래도 자손으로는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신다고 그래요. 기존에 신경 썼던 자손들이라든지 아니면 일이 안 풀렸던 자손들이 일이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자손들이 조금 넉넉하게 모든 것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자손의 운으로 근심 걱정이 있던 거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만사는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지만 내 건강관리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고, 모든 거 운동도 좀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행이나 원길 여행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2023년도에는 대부분 운이 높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기존에는 조금 답답하고 힘들었던 운에서도 올해는 조금 안정성 있게 움직이고 또 5월달 기운에서는 내가 이루고 갈 수 있고 내가 표현할 수 있고 풀어질 수 있는 운세가 들었고 또 금전의 운이라든지 또 일적으로 내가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따뜻한 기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좋은 결과 찾아오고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감사합니다.